자, 까봅시다 형님들.
아니, 킹보스가 이거 진짜 많이 깠잖아요. 유물상자. 근데 정말 잡템 하나 안 나오네. 아, 오늘 숨결 뽑습니다.
보이콧이요? 철회했잖아요 형님. 어떻게 환불할까요?
십사신검 가지 말아요? 그러면 안 가고요.
징징님 어떻게 총대 매시겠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십사신검 도전 안 하면 또 안 한다고 또 님들 뭐라고 하실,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오늘 발숨이 몇 개나 나올지 한 열 개만 나왔으면 좋겠다. 오반가? <laughs>
야, 이거 깎는 시간도 뭐 한 이십 분 걸리겠는데?
그러게.
딱 하나 뭐 떠라. 남들은 뭐 기운 숨결도 주고 그러던데.
어, 그래?
아니 소생 숨결. 나는 뭐 하나 안 나오나? 어?
엔씨 형님들 뭐 좀 주세요. 이건 너무 깨끗하다.
깔끔하네.
안 주는 거 보면 엔씨 블랙리스트 아니에요? 엔씨는 킹보스를 사랑합니다.
킹보스도 엔씨를 사랑합니다.
오늘만 사랑이요? 아니요. 저는 엔씨를 사랑합니다. 홍씨 아저씨 말하는 거 너무 웃기심. 원조 홍씨가 사라져가지고요. 저라도 홍씨를 외쳐야죠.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하는데 월급에 보너스까지 준 회사는 엔씨뿐이다. 아유, 훌륭한 회사네요.
아,
다시 저는 엔씨 사랑에 빠졌습니다. 혈마크 엔씨 사랑해 이런 거 없어? <laughs> 아부라니요. 엔씨는 아주 훌륭한 회사입니다. 엔씨님들이 오늘 또 발숨을 한 천, 천 개랜다. <laughs> 열 개 이상 주, 주겠죠? 아니, 얼마나 까는데 진짜 잡템 하나 안 주시네. 역시 엔씨. <laughs> 다른 걸 주려고 엔씨님들이 잡템을 안 주는 거예요.
이제 오백, 사백오십만 원씩 깠습니다.
다른 거를 해주려나 보다. 역시 엔씨님들의 큰 그림. 비제이님들 되게 웃김. 지금 리니지 비제이들 다 엔씨 욕 지리게 하는데 엔씨를 왜 욕합니까? 누가 엔씨 욕을 합니까? 데리고 오세요. 구사신도 그냥 아주 그냥 혼내줄 거야. 지금 다 여덟 시에 변막 깔려고 <laughs> 열심히 상자 까고 대기 중임.
<laughs>
아, 그래요? 다들?
확률업 일주일 뿐이잖아요.
아, 일주일 뿐이야?
네. 그래서 이전을 못 해간 거야.
아, 뭐야. 깜짝 놀랐네, 이씨.
오, 누가 뽑았다. 아머 데스티니.
네가 뽑은 거 아니야?
<laughs> 난가? 오, 나다!
와!
오, 나왔어!
오, 나왔어!
데스티니 이거 비싼 거요?
<laughs>
이거 비싼 겁니까, 님들? 이거 얼마짜린데?
아니, 왜 소생이 나와?
이거 얼마짜리요?
요거요?
오!
한 삼십만 원 할 것 같은데? 오!
삼십만 원!
용수!
또!
또 하나 나왔어!
아, 용의 심장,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소생.
이건 뭡니까? 용의 심장 소생은 뭐예요?
예?
아, 흑강도 재료! 아, 깜짝 놀랐네.
가자.
집행검을 뽑기를 뽑으면서 <laughs> 흑강도 재료를 주네. <laughs> 아, 킹오벨 재료요? 아, 깜짝 놀랐어.
아니, 나, 난 내가 들어올 거라 생각을 못했어.
그러니까 내가 켜놓으라고 했잖아.
여기 멘트가 뜨길래 누가 또 뽑았나 했지.
해자네. 역시 우리 엔씨님들은 해자 기업이에요. 해자 기업. 막 퍼주는구나, 엔씨님들.
자, 이제 거의 다 깠습니다. 오십만 원치 남았어요. 하나, 린드, 둘, 린드 더블, 린드,
뭐 린드만 나오네. <laughs>
요! 나이스! 좋아!
야, 진짜.
일단 <laughs>
야, 저번에 한 개도 안 주더니 드디어.
야, 드디어 나왔네. 우리 엔씨 형님들 감사합니다.
누가 엔씨를 욕해?
그러게요.
엔씨 욕하는 사람들 다 강태입니다. 우리 엔씨님들을 누가 욕합니까?
야삐. 아! 아, 소생 까비.
아, 소생도 좋아. 소생도 좋아.
<laughs>
소생도 좋아. 나쁘지 않아.
야삐. 뭐야, 눌렀는데.
린드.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삐. 아하, 완제.
좋아, 좋아.
오늘 다 몰아서 나오네.
이제 파푸나 지룡 나오겠지.
야삐.
봐봐.
아이고, 파프 드디어 나왔네.
<laughs>
갑니다. 야삐. 어, 오케이. 아, 발라 소생이었어.
까! 아, 오, 안타 숨결. 나쁘지 않아요. 야!
발숨, 소생.
둘, 셋, 고! 뭐 린드만 나오냐, 오늘은? 고! 아우씨, 린드만 나와.
린드 오늘 린드 리스 한번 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나온데, 나왔는데 리스하면 안 좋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야삐!
린드 소생.
아우! 둘, 셋, 고! 어우, 안타 숨결.
안타 숨결 하나 완제.
좋아. 고! 아, 나올 줄 알았어.
파포 완제.
나올 타이밍이었어.
자, 완제들 올려놓고요.
네, 여덟 개면 완제, 소, 완제 확정인데 지금 고민이에요.
자, 요번에 잘 나온다 형님들.
역시 해자, 해자 엔씨.
야삐. 린드 비올 소생.
아, 야삐 좀 하지 마.
<laughs>
야삐 극혐이라잖아.
듣다 보면 괜찮아집니다.
아니야, 그만해.
그럼 뭐라 그래요?
그냥 해. <laughs> 다른 걸로. 너만의 다른 거를 좀 찾아봐. 야삐는 극혐이래. 야삐 토악질 나오네.
자, 여러분이 나가세요.
아니야.
<laughs> 네.
응원해주시고 계신 거야. 야삐 하면 <laughs> 구독 취소.
<laughs>
야삐 하면 구독 안 한대.
알겠습니다. 구독 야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차라리 욕을 하래.
<laughs>
야삐 때문에 구독 취소했다고요?
야! 아, 린드 비오로 소생 너무 잘 나오는. 야! 린드! 야! 발라카스 소생!
아, 소생!
아! 야삐! <laughs> 아이고, 소생 나왔다. 야삐.
야삐 하지 말라니까, 이.
안타 숨결 나왔네요.
꼭! 화풀이요. 꼭!
발라카스 숨결 확결! Good! 그래!
가자!
린드 비오로 소생.
가자!
안타 소생.
꼭!
안타 소생.
둘, 셋, 고!
안타 소생.
고! 아이씨, 따닥!
린드 소생. 안타 소생.
가자! 아, 모르겠어요.
안타 소생.
본전은 하는지.
본전 못했습니다.
님들 반지 이따 한번 해볼까요, 말까요? 님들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반지를 한번 돌려볼까요, 말까요?
숨결 상자 까야 된다 일 번, 반지 한번 가자 이 번. 형, 우리들 형님들의 선택은
일 번이 맞네. 오케이, 일 번.
일 번.
바로 갈게요. 가자!
발라 파푸 소생.
아, 가자! 파푸 소생.
파푸 소생.
또 이번에 또 파푸만 나오네.
아, 우리 형.
아이고, 우리 엄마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십사 신검 꼭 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님의 기운을 받아서 발라숨결!
아, 좋았어! 그렇지!
아이, 좋다 좋다. 기분 좋아.
발송 달.
가자!
아, 안타 소생. 야삐.
야삐하지 말라고 이씨.
안타 소생.
야삐하니까 안 뜨잖아. 야삐하지 마.
자, 갑니다. 두 번째.
최정수 발라숨결 나와라!
얏. 파푸 소생.
최정수 파푸 <laughs> 나와라!
활동!
오!
좋았어! 이거지!
야, 진짜 나왔어.
<laughs>
정수님! 정수님 큐피 하나.
발라 나와라. 어이구, 나왔다. 일단 확정으로 다섯 개 이제 발라 숨결 준비됐습니다.
일단 소생.
삼, 이, 일, 따닥. 발라가스 완료! 여지없다! 좋았어!
좋아 좋아.
<laughs> 갑니다.
다섯.
하나, 둘, 어이구, 떴어.
증발.
좋았어. 자, 아, 실패. 안타, 재물하고 린드 딱. 아, 둘 다 실패. 좌딱, 우딱, 좌딱, 좌딱. 뭐야, 배치했습니까?
두 번?
좌딱, 우딱.
어?
형님들.
야, 이거 확정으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laughs> 린드, 린드 떴다. 이제 린드, 안타, 린드, 안타. 좋았어. 린드, 안타, 안타, 린드, 안타,
야, 진짜 안 뜬다.
린드, 린드. 와우. 안타, 안타, 안타. 하나. 오케이, 떴다 이번에.
이거 님들 쭉 가는 게 낫겠죠? 파프 쭉 지르고 내 쭉. 오케이 오케이. 파푸는 어 뭐야?
어우, 선빵, 선빵 좋고.
얼 시작부터.
본전 이상이야.
자, 자,
어, 천천히. <laughs> 흥분했다, 흥분했어.
천천히
하나만 더 뜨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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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허, 어허, 이런,
뭐야 이거? 파프 날리고 발라 세 개?
어허.
어때? 지금 세 개?
아이, 가십시오. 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좋아, 좋아, 발라 가자!
오.
실패. 떠라!
제발!
어허!
야, 이거 심각한데? 가자!
어허!
가자!
어허!
어, 이거 발라 밀어야 되겠는데?
<laughs> 다섯.
제발, 엔씨님들, 제가 부족했나 봅니다. 제발! 아, 이거 근데 지금 세 개 까면은 발라, 파프 뜰 것 같아요. 파프 가? 님들 어떻게 파프? 발라! 어떻게 해야 돼? 일곱 개 연타? 세 개 다 까고 일곱 개 연타. 오케이. 파프. 파프.
선택 좋았다.
한 번만 더 날려. 날려야 돼.
재물 좋았고, 이제, 이제 본게임 갑니다, 형님들.
좋아. 재물 좋았어. 자, 이제 본게임 갑니다. 자, 이제 발라다. 이제 승부수예요. 쓰리, 투, 원, 고! 그렇지!
나이스! 좋다!
좋아. 하나만 더 뜨자. 가자!
아, 까비.
가자! 아이씨! 야삐를 안 해서 그런가? 야삐. 가자!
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자, 야삐빨 오졌다리. 좋아. 야삐 한 번 더 가자. 야삐. 가자!
아.
가자! 아이씨. 아유씨. 됐어, 됐어. 두 개 뛰었어. 됐어, 됐어.
자.
됐어. 두 개 뛰었어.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숨결을 발숨 일곱 개, 파포 세 개, 안타 여덟 개, 린드 여섯 개 이렇게 뽑았네요. 그래도 발라가 제일 많이 뛰었네, 오늘.
아.
게이들.